이제 인수분해 마지막 단원이죠. 인수분해 마지막 단원 보게 되면 인수분해 뭐냐면 활용이야. 활용. 인수분해 활용인데 이 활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선 첫 번째 배우는 것이 완전제곱식에 대한 개념인데 완전제곱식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완전제곱식이 될 조건을 구하라는 조건을 구하는 방법이야. 그러면 완전제곱식이라고 하는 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것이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이지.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야 되지. 요게 완전제곱식이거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쪽에 얘들아, 이쪽에 무엇인가 네모칸이 쳐져 있을 때 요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를 확인하겠다는 소리인데 첫 번째 조건이 이렇게 되는 거야. x제곱에 뭐 플러스 ax에 플러스 b라고 얘기하는 형태와 x제곱의 계수가 1인 경우와 두 번째 조건이 x제곱이 ax에 이렇게 제곱, 즉 x제곱이 나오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x제곱이 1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 니네들이 문제 풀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거든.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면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공식의 활용을 통해서 하는데 1인 경우는 잘 봐봐. 1인 경우는 여러분들이 식을 한번 세워보자. 식을 한번 세워보면 b제곱이라고 할까? b제곱? 아니, b라고 놓지, b. b라고 놨을 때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이 될 경우를 이제 찾아내야 돼. 이거 뭐 암기하라고 얘기하거든. b는 뭐 2분의 b의 2분의 a의 제곱이지. 2분의 a의. 2분의 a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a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b입니다. 이렇게 외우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이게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원리를 알려줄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ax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나가는 경우도 여러분들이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한번 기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봐. 예를 들어서 되게 쉽게 해줄게. x제곱에 4x에 플러스 네모야. 네모. 여기 숫자 들어가는 거 찾아내. 여기 숫자 들어가는 거. 어떻게 하는지 잘 봐봐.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렇게 되잖아. x제곱에 플러스에 봐. 2배에 여기 봐봐. 요 식을 가지고 그대로 푸는 거야. 요거를 제곱을 하고 요거를 제곱한 것이 여기 있어야 돼. 그지? 맞아? 여기 있어야 돼. 그럼 x제곱에 요 네모의 제곱이 있는 거지. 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할까? 이것이 이렇게 되는 거지. x 플러스 뭐 세모의 뭐야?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세모의 제곱 플러스 여기 플러스 여기 플러스지, 그지? 그러면 얘를 전개해 보는 거야. x제곱에 플러스 원칙대로 보면 2x의 세모에 곱하기 뭐야? 세모의 제곱입니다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확인될 수 있는 건 이 식하고 이 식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데 x제곱 x제곱 같고 2x 세모가 4x잖아. 그러면 2x 세모가 4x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애고 요렇게 요렇게 없애니까 세모 얼마 나오더라? 2 나오더라. 그럼 세모가 2니까 얘는 4잖아. 그러니까 네모는 얼마 나오더라? 4입니다. 이렇게 문제 풀어가는 거거든. 4입니다. 이게 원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러분들 미지수를 놓고 문제를 풀어가는데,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경우에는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게 뭐냐면 요거를 반을 해. 반. 반. 그럼 얼마야? 나누기 2 하면 되지. 2. 그지? 2를 제곱하면 얘가 나와. 알았어? 무조건이야. 잘 봐봐. X제곱에 플러스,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할까? 마이너스 6x에 네모래, 네모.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네모는 바로 찾아져. 마이너스 6의 반, 마이너스 3. 제곱하면 얼마? 9. 이렇게 찾아지는 거거든. 그런데 그게 진짜로 맞아요? 라고 얘기하면 x 빼기 세모의 뭐야? 제곱이라고 두는 거지. 완전 제곱식 된다면. 그지? 얘가 아직 모르는 거야. 9라는 숫자는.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x의 세모에 더하기 세모의 제곱인데, 마이너스 2x 세모가 마이너스 6x니까 x, x는 필요 없고 플러스 플러스 상관없고 2 세모가 6이잖아. 그러면 세모는 얼마 나와? 3 나오거든. 3. 세모가 3이니까 얘는 9가 나오는 게 맞잖아. 요렇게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그럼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야. 아주 복잡할 것 같지만 잘 봐. 4x의 제곱에 플러스 4x에 더하기 네모입니다. 이렇게 돼 있다고. 네모. 네모입니다. 라고 얘기해봐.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해요? 완전 제곱식 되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잘 봐봐. 요거를 제곱해서 요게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무엇을 제곱해야 4x 제곱 나오겠니? 2x에 그지? 플러스 제곱하면 4x 제곱 나오잖아. 플러스에 세모에 뭐 하면 돼? 제곱하면 되거든. 그러면 4x의 제곱에 플러스 4의 x의 세모에 플러스 세모의 뭐야? 제곱입니다. 그럼 이 식과 이 식이 같으니까 4x, 4x 세모 같으니까 세모 얼마? 1이지 1. 그지? 1. 그러니까 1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이게 원리야. 원리니까 여러분들이 원리를 가지고 문제를 풀 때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계수가 1일 때는 얘들아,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는 반의 제곱입니다를 이용하지만, 알았어? 반의 제곱입니다를 이용하지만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1이 아닐 때는 그냥 여러분들이 식을 만들어 놓고 문제를 풀어가는 연습을 해야 돼. 그러면 선생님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여기 나왔어요. 여기 b일 때 어떻게 해요? 그럼 얘가 제곱된 수잖아. 그럼 제곱을 하나만 찾는 거지. 4면 2의 제곱이니까 2만 찾는 거야. 2를 해놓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2를 해놓은 다음에 갖다가 2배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2배로. 그지? 2배로 집어넣을 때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들어갈 수 있다. 제곱된 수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을 연습을 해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뭐냐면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조건인데, 여러분들이 유리수 범위에 인수분해하는 것도 이거 사실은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것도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고등학교 단원이거든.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잘 봐봐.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7이요 라고 얘기했어. 이걸 인수분해하래. 오, 어떻게 인수분해해요? 라고 할 때 항이 두 개잖아. 항이 두 개. 그래서 항이 두 개니까 합차 공식 사용하라는 소리거든. 근데 합차 공식 어떻게 사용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루트 3x의 제곱 하게 되면 3x 제곱 나오잖아. 마이너스 루트 7의 뭐야? 제곱 하면 7 나오잖아. 그러면 합차 공식을 통해서 루트 3x 더하기 루트 7, 그 다음에 루트 3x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있느냐. 즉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할 때에는 얘들아, 또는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할 때에는 실수 범위, 유리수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이게 무리수니까, 그지? 유리수 또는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할 때는 반드시 뭐 하면 된다? 루트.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건 루트를 제곱하게 되면 원래 숫자 유리수가 나온다라는 개념을 확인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그 다음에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라고 하는 걸 배워봤어. 그 다음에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하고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 식의 값이라고 얘기하는 건 선생님이 안 가르치겠습니다. 왜 안 가르치냐고? 문제 풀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즉 여기서 연습하는 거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과 유리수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될 조건에 대한 부분들은 외우는 것이 아니라 공식을 다 응용하는 거야. 알았지? 응용하는 거니까 응용하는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보면서 문제를 이해해 보고 그 다음에 아, 그 내용이 그 내용이구나 라는 걸 한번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